292번 직사각형 ABCD와 점 P가 같은 평면 위에 있다라는 얘기는 지금 현재 직사각형이 있고 P가 이 안에 쏙 들어가 있는 거지. 그랬을 때 PA제곱 더하기 PC제곱은 PB제곱 더하기 PD제곱을 증명해봐라, 이런 문제가 될 거예요. 그럼 역시 이 문제도 좌표 평면으로 문제를 옮겨놓고 보면 굉장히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여기를 X축으로 잡게 되고 여기를 Y축으로 잡았을 때 이 C점을 A, 0으로 놓고 얘를 0, B로 놨을 때 이 D점은 어떻게 되니? 바로 A, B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이 P점은 우리가 모르니까 뭐로 잡아볼까? 알파, 베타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자. PA제곱 더하기 PC제곱, 먼저 좌변을 계산을 해보자. 좌변을 계산하면 PA제곱은 어떻게 될까? 알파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R, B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PC의 제곱을 가보자. PC의 제곱은 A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알파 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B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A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이 되겠네. 그러면 이 부분을 좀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될까? 먼저 A제곱이고 그리고 알파 제곱 알파 제곱 빼주니까 2알파 제곱 이렇게 되겠네. 요거 날라가고 A제곱 날라가고 알파 제곱 날라가고 그리고 B제곱이 되겠지. B제곱. 그리고 베타가 몇 개 있어? 2베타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베타 베타 날라가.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2b 베타 마이너스 2a 알파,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이 되겠다. 먼저 좌변 이렇게 정리를 했어. 우변 가보자. 우변을 가보면 PB의 제곱, PB의 제곱은 바로 여기는 원점이 되니까 PB의 제곱은 어떻게 되니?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PD의 제곱은 어떻게 될까? PD 제곱은 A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렇게 표현 되겠네. 그러면 이건 뭐 그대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되겠고, 이 PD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2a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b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겠다. 마지막으로 이거 정리를 해주면 a제곱 없어지고 알파 제곱은 두 개 있으니까 2알파 제곱이 되겠다. 그리고 b제곱도 역시 하나밖에 없네. 그리고 나서 베타 제곱도 두 개가 있네. 2 베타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a 알파 마이너스 2b 베타. 따라서 지금 보니까 위에 있는 식과 아래에 있는 식이 같지. 따라서 좌변과 우변이 같기 때문에 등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